맛있어. 민들레 꿀은 언제 먹어도 맛있다니까.
맛있대요.
오, 맛있대.
언제 먹어도요? 이거 뭐예요?
그러게요. 눌러보세요. 그게 누구지? 오, 이거 뭐야?
보이니? 하얀 가털이 점점 길어지고 있어.
현수야, 털 보여? 털? 여기 보여? 하얀색?
네.
어딨어? 오! 여기 점점 점점 커지면 어떻게 되냐면, 어머나, 이게 뭐야?
어떻게 해요? 네.
현수 이거 알아요?
네.
이거 뜯어서 어떻게 하는 거야? 하나, 둘, 셋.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지?
삥 날라가.
날아가지. 이게 노란 꽃이 변한다. 하나, 둘, 셋.
둘.
<gasps>
하얀 꽃으로 변했죠.
오,
아니, 민들레로 변했죠.
오, 민들레 씨로 변했어. 불어봐, 이제. 하나, 둘, 셋. 오, 날아갔어?
네.
응.